투스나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특필이 있어가지고.
저는 이전하기 저거거든요. 한 명 정도 있는 게 좋. 아, 족같은 게임.
열두 시 준비 완.
갑시다.
아래쪽 스캐너.
어감 뭐, 뭐.
삼 번, 육 번.
삼 번, 육 번.
삼, 육.
육 번 갈게요.
오, 오티 삼 번 아스크님이랑 삼 번 갈게요.
저격수. 육 번 갈게요. 육 번.
어,
삼 번, 육 번.
묶였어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넣었어요.
중간 비활성화.
증강 조작 받아주세요.
이거 조작, 조작. 조작 넣어야, 조작 받아야 돼요.
오티가 받을게요.
일 번, 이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이 번 갈게요. 저격수.
윌스님 일 번 해주세요.
네.
문석.
윌슨 일 번 갈, 오케이, 따라갈게요, 에스크님.
네.
Desert 이 번. 이거
땡.
땡 해줘야 돼. 몇 스택?
먹어줘요. 먹어줘요.
먹어요, 먹어요. 제가 쓰면 먹어요.
어감 끝.
땡 해줘, 땡 해줘. 하나, 둘, 셋. 넣을게요.
비활성 확인이요.
에스크 스캐너, 스캐너.
비활성화.
오케이, 딜 준비.
스캐너 먹을게요.
조작 넣어놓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소물.
어.
안 돼, 헤드가 아니야.
면역, 면역. 도움을 받으시고.
딜, 저 다 넣었어요, 저는 딜.
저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No coin, no coin, nice. 단 주시고, 이제.
그 뭐냐, 스캐너 드신 분 지금 넣으세요.
원복.
스캐너.
삼 번, 오 번. 삼 번, 오 번.
삼 번, 오 번.
삼 호, 삼 호, 삼.
에스크 삼 번.
아스크님이랑 삼 번 갈게요, 오티.
오 번 갈게요, Desert.
지렁이 갈게요.
하나.
나이스.
오 번 갈게요, Desert.
삼 번, 오 번.
지렁이님 따라오세요.
묶였어요?
겜.
오, 육. 지금 먹어줘요. 나이스.
묶였어요? 오케이.
카운트 셀게요. 하나, 둘, 셋, 넣어요.
그 폐쇄된 거 브리핑.
어,
일 번,
억압 아님.
이거 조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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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작 먹어줘요.
사 번, 일 번, 사 번.
에스크 일 번.
조작.
윌슨 사 번.
조작 먹을게요.
Desert 사 번.
한 명 일 번, 에스크니 한 명 가져야 돼요.
지렁이 갈게요.
네.
시작.
윌슨 사 번 갈게요. 에스크니 드시고. 깨져요, 깨져요, 깨져요. 육, 칠, 오케이.
해줘요.
해주세요.
비활성화. 스캐너 비활성화.
어떤 거요, 어떤 거?
스캐너. 넣을게요.
네.
넣었어요.
스캐너 넣으세요. 내가 뭐 드릴게.
예, 넣었어요. 넣었어요.
딜탐인가?
음.
예, 딜탐.
네.
세인트.
점프 조심.
나 와 안 맞노?
밖으로. 수험을 받으시고. 점프해서 안으로. 나이스.
와, 질 좋다.
공 아끼세요.
노코인, 노코인.
이번 턴에 공학 끼세요.
이제, 이제, 아, 아,
지금 조작 넣어 놓을게요.
아, 사 번, 육 번. S 사 번.
윌슨님 조작 챙기세요.
네. 다이어.
오티 사 번.
브리핑 나머지.
사 번, 육 번.
오티 사 번. 나머지 육 번.
음.
오케이.
지런이 왜 좀. 떨어져 있는 투탄이 없네.
아, 어, 천천히.
Desert 육 번. 앞다리, 앞다리.
지렁이 따라갈게요.
운석 피하시고. 오케이, 나이스.
이렇게 보시고.
묶였어요, 아직.
사, 오, 오케이, 나이스.
뺐어요.
어, 억압.
묶였어요, 묶였어요.
억압.
카운트 할게요. 하나, 둘, 셋. 이거 억압 저, 저기 뭐야, 저거 저예요. 조작, 조작.
일 번, 이 번, 좋다. 일 번에 일 번,
오티가 받을게요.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이거 조작, 나이스.
윌슨 이 번.
Desert 이 번.
이번에 일 번 갈게요.
다음 거 준비. 이번에 다른 거 아끼세요.
오케이.
까야 돼요, 이거.
오티님.
아니요, 저 아니요. 저
아이고.
저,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조작이에요.
한 명.
윌슨님.
맞아요.
와, 털.
윌트님. 아니, 지렁이님. 먹어요, 먹어요. 저, 저 조금.
먹어, 먹어, 먹어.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아, 죄송해요.
뭐하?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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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바로 넣을게요.
네, 넣으세요, 넣으세요.
괜찮아, 괜찮아.
지금 딜 빼죠.
네.
네, 딜패 준비.
공 할게요.
공 쓰지 말고.
이거 비쌤 안 써요. 비쌤 안 씀.
확인.
짱파, 짱파 아니라도, 그러면.
음.
들어가요.
아, 나 쏘아버려.
밖으로. 소울로 밖으로. 소울로 밖으로.
어, 죽었어요, 저.
살려야 돼요, 저거.
일단 최대한 빡대.
오케이.
오케이.
쌤.
한보급.
가운데서 비쌤.
정면.
이거 한번 텔포 하면은 공 쓸게요.
오케이.
헬포.
아. 코인 있으신 분 없나?
없어요, 저. 딜량.
조심하고.
깃발.
흰탄들이라도, 흰탄들이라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진짜 다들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까, 아까 마지막에 죄송합니다. 마음이 급해서 살짝 <laughs> 킹 받아서 말이 나왔어요.
예. <laughs>
아니, 바로 코앞에 있는데 <laughs> 누가 안 보다.
이쪽에 보정, 보상. 어, 칼 먹었다.